2026년 1월 8일 로봉순은 라이브 방송을 통해 숫땡제 풀복용으로 중환자실에 입원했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다. 평소 불규칙한 생활 패턴으로 불면증을 겪던 중 숫땡제를 복용하게 됐으나 숫땡제에 대한 충분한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한 번에 14정을 복용했다고 설명한 로봉순은 황천길을 가려던 건 아니고 그저 잠을 잘 자고 싶었을 뿐이었다며 해명하며 복용 직후 호흡곤란과 함께 의식이 흐려지는 증상을 느꼈고 이후 정신을 차려보니 중환자실에 있었다고 전했다. 평소 방송에서 약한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았으나 해당 라이브 도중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보이기도 했으며 시청자들에게 그동안 화풀이하듯 행동에 미안하다며 사과의 뜻을 전하며 과거 갈등을 빚었던 인물들에게도 사과하고 싶다고 로봉순은 밝혔다. 특히 최근 손절 상태인 엄태웅에게 직접 전화를 시도했으나 통화는 연결되지 않았다. 반면 카광과 연우마려워에 대해서는 사과할 생각이 없다고 재차 언급하며 컨디션 회복을 위해 휴식과 식단 관리를 권유하는 시청자들의 조언에도 불구하고 이후 메이크업 야외 방송과 술 먹방을 진행해 시청자들의 우려를 자아냈다.